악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듣기를 원하셔서 약할 때 강함 되시네요를 연주를 한번 할게요. 노래하는 거는 다음에 하고 그냥 연주만 이렇게. 이 곡을 지으신 분은 데니스 저니건이라는 분인데 동성애자였었어요. 그가 5살 때 화장실에서 동성애자가 이상한 짓을 했어요. 그때부터 이 아이가 동성애자로 커요. 고치려고 주님은 찬양 사역자로 열심히 했고 기도도 열심히 했고 그랬는데 안 돼, 안 낫는 거예요. 중고등학교 시절 또 대학 시절을 다니면서 계속 그런 동성애자로 남 모르는 아픔을 가지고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큰 4,500명이나 되는 집회 때에 찬양 리더자가 얘기를 했어요. 여기 원하지 않는 엄청난 일을 당하고 그것을 스스로 감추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데니스 저니건한테 하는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지만 당신을 사랑합니다. 감추지 말고 하나님께 내어놓으세요. 그때에 데니스 저니건은 정말 나의 이 아픔을, 나의 이 치욕스러운 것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실까? 그러면서 그 말에 아, 하나님께서 맡겨야 되겠구나. 하나님께 드디어 모든 것을, 하나님, 나의 아픈 곳이 여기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치유하기 시작하셔서 서서히 서서히 정상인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데니스 저니건은 자아가 너무 강했던 거예요. 내가 고쳐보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아요. 하나님은 다 내려놓고 나한테 와라. 여러분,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를 내려놓으셔야 돼요. 하나님께 다 얘기하셔야 돼요. 하나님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 데니스 저니건은요, 결혼을 해서 9명의 자녀를 가졌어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여러분 그거 찬송 아시죠? 네. 내가 약할 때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거든요. 내가 강하면 하나님께 맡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찬송을 통해서 우울증으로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이 찬양을 듣고 다시 회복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이혼 직전에 간 사람이 다시 아름다운 결혼 생활을 하게 됐어요. 자살하는 사람이 그걸 포기하고 힘을 얻고 이 찬송을 통해서요. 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우리 연주를 한번 들어보세요. 네. 우리 한번, 예, 이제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